자, 오늘 만나볼 코인은 바로 마인드 오브 페페입니다. 마인드 오브 페페는 밈코인 중에 하나예요. 밈코인 중에 하나고 2025년 구매할 만한 유망한 밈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불장을 대비하는 거고요. 여기에서 3위를 차지했어요. 3위를 차지했고 최초로 AI 에이전트를 갖춘 밈코인이라는 겁니다. AI 에이전트 섹터 알죠? 저희가 뭘 알고 있냐면 버추얼 프로토콜, 그 다음에 뭐 AI 시스템즈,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AI 에이전트입니다. 에이전트인데 에이전트가 뭐 좋게 보면은 다 해주고 그런 내용이긴 한데 나쁘게 보면은 뭐 제대로 된 정보를 제공을 하는 거, 그게 첫 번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그게 있다라고 하면은 대외적으로 너도 나도 다 AI 에이전트를 써버리면 오히려 혼란이 올 수 있거든요. 우리가 빠른 길을 찾기 위해서 티맵이나 이런 내비게이션을 씁니다. 근데 모든 사람이 다 티맵만 쓰게 되면 티맵이 알려주는 대로 다 사람들이 차를 몰고 갈 수밖에 없고 그 공간은 포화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차가 막히죠. 이런 거를 피하기 위해서라면 AI 에이전트는 만능은 아니라는 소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하이브 마인드 분석을 통해서 트렌드를 파악하고 데이터를 통합하고 패턴 탐지 및 예측을 통해서 마인드 투자자들에게 독점적으로 투자 인사이트를 제공한다고 돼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코인 특성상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기를 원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당연히 이 마인드 오브 페페가 많은 유통량이 많아질 거고 그 유통량이 많아진다는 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고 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는 이 독점적인 투자 인사이트인데 독점이 아니게 된 거죠. 사실상 두 명만 알아도 독점이 아니기 때문에 이 독점적으로 투자 인사이트를 제공한다는 건 사실상 맞지가 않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이미 해당 사항이 없죠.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만약에 이거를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매수할 만한 그런 포인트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매수할 만한 포인트는 충분하다고 보고 매수를 만약에 하셨더라고 한다면 가격이 올랐을 때 매도를 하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 서비스가 괜찮으면 계속 가지고 있으셔도 충분하죠.
거기다가 staking 보상이랑 여러 가지가 있고, 테크맵이나 tokenomics, 구매 가이드 등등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설명 안 드리고 그냥 패스하는 이유는 굳이 이런 것들을 설명을 안 하더라도 요 내용이면 다 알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궁금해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문자로 마인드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마인드라고 보내주실 때 제 번호가 어렵다고 외우기 힘들다 이런 문의사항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굳이 번호를 외우지 않고도 문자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설명 내용이 있는데요. 그래서 더보기를 누릅니다. 더보기를 누르면 밑에 링크가 있어요. 링크를 클릭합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문자 창으로 이동하고요. 문자창에서 바로 제 번호 입력 없이 문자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거기서 마인드라고 세 글자 눌러서 보내주시기만 하면 저희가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단돈은 1원도 안 받습니다. 마인드 오브 페페처럼 사전 구매를 하라고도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정보방 통해서 여러분들 staking보다 staking 288%보다 더 높은 금액 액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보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냐? 3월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3월 18일 날 델리시움 그때 안내 드렸었고 18일 날 요때 저점 때 잡아서 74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100원이다. 우리의 수익률, 목표 수익률은 36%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21일까지 쟀을 때 약 48.1%로 30%, 36%의 수익률은 너끈히 달성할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이고요. 3월 19일 날 구력 리스트 중에 하나는 엘릭서였습니다. 엘릭서는 495원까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600원까지 해서 20%의 수익률 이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19일부터 22일까지 해서 약 23%의 수익률을 이뤄냈습니다. 이뤄냈고 그리고 금리 동결 말씀드리면서 이 폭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21일 날 벨로 토큰 같은 경우에 요거는 이제 195원까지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드렸고 240원에 23% 수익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제가 20일 날, 요때가 20일이에요. 20일 날 끝에서, 아래 끝에서 잡은 게 아니고 여기 위에 이 몸통 라인 위에서 잡아서 올렸을 때 여기만 올렸어요. 여기 끝꼬리 부분까지 올린 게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끝꼬리가 있거든요. 네, 이 부분에 있는데 여기까지 올린 게 아니고 그냥 되게 러프하게 이쪽만 잡고 올렸을 때 여기까지 올렸을 때 23.66%로 23% 수익률은 그냥 달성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 있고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